어, 마셔라. 어, 그래. 앞으로 무슨 일을 하고 싶냐?
하고 싶은 게 없는데요.
생각해보라니까 왜 생각 안 했어?
생각해보니까 하고 싶은 게 없더라고요.
야, 자동차 정비 배워보는 게 어떻겠냐?
됐거든요. 저 그런 일 하기 싫어요.
자동차 기술이 어때서? 그게 얼마나 좋은 기술인데.
그렇게 좋은 기술이면 사장님이 배우세요.
임마, 나중에 네 아들한테 어떤 아버지가 될지 생각해봤냐? 장가갈 거 아니야? 어? 그럼 자식이 생기고 네 아들이 널 어떤 아버지로 봐주면 좋겠냐고.
장가도 안 갈 거고 아버지도 안 될 거예요. 우리 아버지 닮았으면 보나마나 술주정뱅이에 마누라나 팰 거라고요.
<clears throat> 뭐 자식이라고 다 아버지 닮지 않는다. 너 그런 생각하는 거 보니까 넌 절대로 네 아버지 안 닮을 거야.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결혼 같은 거 관심 없어요.
네가 그래도 엄마 생각은 아주 끔찍하더라. 응? <laughs> 아니, 엄마가 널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밥 먹을 때 잔소리 좀 안 하면 안 돼요? 아, 걔도 안 건드린다잖아요.
어, 그래, 그래. 먹어라. 응? 먹어. 야,
왜 이래요?
받아 임마. 내 마음을 담아서.
어우, 씨. 어우.
어, 어.
아! 아!
그렇지.
아.
맛있지? <laughs> 야, 아주 내 쌈이 아주 맛있다. <laughs> 소문났어 임마. 야, 먹어. 어? 네. 빨리 먹어 빨리. 음. 우리 아버지도 그랬다. 돈만 생기면 술 사 마셨다. 자식들을 위해선 뭐 하나 해준 게 없어. 그래도 우리 어머니는 안 팼어. 난 우리 아버지같이 무능한 가장은 안 되기로 독하게 마음먹었다. 그러니까 너도 네 아버지 같은 사람 되지 마라.
마음먹은 대로 다 되면은.
네가 마음만 먹으면 네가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 내가 장담한다.
아이고, 괜히 또 비를 건드릴 건 없지. 응?
아니, 누가 그런 비싼 선물을 자네한테 줘? 그럴 사람이 어딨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참말로 이 형님 심통 못 당하겠네. 어? 처음으로 자식한테 받아본 선물인데 이걸 못 봐준단 말이가. 아휴, 참 내가 죄인이다 싶어서 납작 엎드릴까 살락하는데 어찌 이리 내 마음을 몰라준단 말이고. 아이고, 세상에.
흠, 빈대떡을 얼마나 근사하게 부쳐오길래 이렇게 늑장을 부렸대야?
어서 오세요.
빈대떡이 아니라 금대떡을 부쳐온 모양이지?
야, 행님이 자시면 빈대떡이 아니라 금대떡이 되겠지요.
어이구, 빈대떡 하나 부쳐와갖고 웬 생색이여? 누가 부쳐오랬나?
내가 얼마나 마음을 비울라고 용을 쓰는지 알긴 합니까?
마음을 안 비우면은 어쩔 건디?
내 같은 게 마음 안 비워봤자 행님을 이기지도 못할 끼지만 참말로 서운합니다. 어머니 대접은 행님이 다 받고 저는 그저 행님 옆에 납작 엎드리가 우리 혜준이 잘 사는 것만 봐도 좋겠다 그랬습니다.
어휴, 그렇게 자식 생각이 지극하셨던가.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래? 어미?
행님은 온갖 호강 다 받으면서 그거 하나 못 봐주겠던겨.
음, 뭔 소리야?
아, 뭔 소린지 행님이 더 잘 알겠지. 예. 내 평생에 처음으로 자식한테 받아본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심통을 부려야 속이 시원합디까?
어, 이건 목도리가 뭐라고?
행님한테는 별거 아니겠지. 내는요, 그거 받고 내 새끼 마음이 따숩다는 거 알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목도리가 아니라 내 새끼 마음이지.
아, 저기요. 일단 좀 앉으세요.
대심더 그리 내가 미운 모양인데 예. 나도 이제 행님 마음에 들어볼라고 용 안 쓸랍니다.
아, 저기.
아이고, 용 안 쓰면 누구 겁나는 사람 있대야? 응? 그러길래 왜 내 앞에서 이까지 목도리 들고서 그냥 자랑질이여? 에휴, 으이.
내 새끼 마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누구 새끼인디? 아휴, 아니, 예편에 우리 혜준이한테 일 바치면 어쩌지? 응? 아이고.
아이고, 망할 놈이 알만고 자기는 비싼 옷도 얻어 입는다면서. 어? 세상에 그거 하나 못 봐준단 말이가. 아휴, 아휴.